유튜브에서 오터치를 검색해보세요. 오터치!
안녕하세요. 저는 오감발달 전문 강사 이지연입니다. 오늘은 어떤 친구 만날까? 오늘은 모두 모두 하얀색, 우리 하얀 나라로 여행을 떠나볼까? 이게 뭐야? 여기는 사과도 하얀색, 바나나도 하얀색, 모두 모두 하얀, 하얀 나라에 놀러왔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제는 색깔이 갖고 싶어. 그래서 색깔 요정 하나, 둘, 셋! 나와라. 우와, 알록달록 무지개. 우리 하얀 친구들 무지개 미끄럼틀을 한번 타볼까? 알록달록 예쁜 색깔을 가져볼까? 사과부터 빨간 빨간 사과가 짜잔! 허, 당근이 당근 노랑 노랑 바나나야. 피망이 짜잔! 이건 뭐야? 돌고래 파랑 나팔꽃 보라 보라 포도. 우와, 알록달록 무지개색이네. 이 사과 빨간 미끄럼틀 빨간 빨간 우르르 주황 주황 당근이야. 노랑 미끄럼틀 우르르 피망 안녕. 초록색이구나. 파랑 돌고래 남색 나팔꽃 보라 보라 포도 미끄럼틀도. 우와, 알록달록 무지개. 오늘은 선생님과 색깔 이야기, 무지개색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요? 알록달록 여러 가지 색깔에 이제는 관심이 많아지고 두돌이 지나 조금 큰 개월수의 언니 오빠는 색깔을 변별해내며 색깔의 이름도 알아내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과일의 바나나색, 노랑 노랑 바나나, 노랑 노랑 자동차, 노랑 노랑 인형도 노란 색깔 주변에서 찾아보며 색깔의 호기심을 느끼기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문화센터로 놀러오세요.
빨강 빨강 사과, 주황 주황 당근, 노랑 노랑 바나나, 초록 초록 피망. 무슨 색깔 좋아해? 파랑 파랑 돌고래, 남색 나팔꽃, 보라 보라 포도, 알록달록 무지개. 와, 멋지다! 빨강 빨강 사과, 주황 주황 당근, 노랑 노랑 바나나, 초록 초록 피망. 무슨 색깔 좋아해? 파랑 파랑 돌고래, 남색 나팔꽃, 보라 보라 포도, 알록달록 무지개. 와, 멋지다!